네, 안녕하세요. 이대희 감독입니다. 오늘은 드니빌뇌브 감독님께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니빌뇌브 감독님은 캐나다 출신 감독님이신데 뭐 캐나다의 박찬욱이다, 봉준호다, 뭐 이런 평가를 들을 정도로 영화적인 언어, 그 묵직한 주제를 다루는 방식이나 날카롭게 바라보는 그 감독님만의 시선, 이런 부분들, 상징성, 이런 부분들이 너무 대단하신 감독님이어서 국내에서도 많은 매체에서 다뤄졌고 그런 유명하시죠. 뭔가 여러 작품을 만드셨는데 국내에 알려진 거는 부산영화제 들어온 어떤 그을린 사랑으로 좀 알려지셨고, 시카리오, 프리즈너스, 에너미, 뭐 얼라이브, 아, 그 국내 제목으로는 컨택트, 최근에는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 어떤 그 만드시는 작품들마다 그 묵직한 뭔가를 전달해 주셔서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감독님이죠. 근데 저는 전반적인 부분을 다룰 건 아니고요. 어, 시카리오라는 영화의 한 씬, 아주 극히 일부분을 떼어 가지고 인물 간의 심리묘사, 촬영과 조명, 그리고 공간 배치를 이용한 연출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 씬을 분석해 보고, 그 부분을 제가 또 어떻게 응용해서 애니메이션의, 애니메이션 연출이나 이런 부분에 활용했는지 어떤 그런 부분들을 보여드리면서 같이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 참고로 시카리오라는 영화의 어제 마지막 시퀀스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 내용이 뭐 스토리적인 부분을 갖고 얘기할 건 아닌데 어떤 굉장히 결말 부분에 해당하는 어떤 부분이어서 어, 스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원하지 않으시는 분은 이 영상은 영화를 보시고 보시거나 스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남성이 한 여성을 압박을 하는 씬이에요. 심리적으로. 그래서 어떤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을 쟁취하는 어떤 그런 씬이에요. 캐릭터 간의 지위거래, 누가 위에 있고 누가 아래에 있다, 심리적으로 이런 부분들, 그리고 누가 압박을 하고 있다, 이런 요소들이 굉장히 탁월하게 묘사된 씬이어서 이 부분을 갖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무슨 어떤 낌새가 나서 이 여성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갔는데 어, 지금 보시겠지만 이 실루, 실루엣이, 환한 실루엣이 정확히 보여요. 근데 컷이 탁 넘어갔는데 어, 누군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근데 이 보고 있는 이 사람을 보면은 이 T자형 밝은 부분에 주방이 보여요. 그래서 주방인지 다 보이고 이 디귿자 부분이 어둡고 여기에 이렇게 딱 이 인물이 있죠. 그래가지고 이 인물이 잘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어디를 보고 있는지 시선은 보여요. 여기 살짝 그 하이라이트가 들어와서 눈에 하이라이트가 들어와 가지고 어디를 보고 있는지는 잘 보여져요. 컷이 넘어가면은 이 여성은 지금 어둡지만은 실루엣이 몸이 정확히 이렇게 도드라져 보이죠. 몸이 전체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시작부터 심리적으로 이 여성이 좀 불리한 입장이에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뭔가 아직 딱 정리가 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남자가 이제 자리에 앉아라 라고 해요.
가서 앉죠. 그래서 이렇게 봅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 슬쩍 이제 총이 보여요. 총을 겨누고 있어. 그러면서 이제 어떤 협박을 하죠. 내용상으로는, 내용상으로는 어떤 사인을 하라, 어떤 서류에 사인을 하라, 이렇게 협박을 하는 내용이에요. 거리를 좁혀서 앉아야, 조금 더 악, 처음에 이렇게 있다가 더 좁혀서 앉죠. 이 reverse angle, two shot의 reverse angle처럼 들어오는 식으로 앉고, 앉자마자 카메라가 이 배우가 탁 앉고, 저 여성 배우가 눈을 탁 들어서 이 남자를 쳐다보자마자 카메라가 쓱 줌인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남자가 이제 앉, 앉자마자 압박을 해 들어가는 거예요. 카메라가 움직이기 시작한다라는 거는 이 인물 압박을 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거 지금 보면은 어때요? 이 여성이 아까랑 다르게 환하게 지금 잘 보이죠? 이 여성의 표정도 그렇고 하얀 벽면에 얘는 정체가 고스란히 드러나 있는 거예요. 반면에 이 남성은 아까 그 T자 그 부엌에서 이렇게 딱 해서 비슷한 느낌이죠. 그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있는 이 어둠이 심리적으로 훨씬 더 우위에 있죠. 이 남자가 원래 그 적에게 몸을 <laughs> 보이지 않는 이 매복하고 있으면은 이, 얘가 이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심리죠. 이 남자가 심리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 그거를 또 도와주는 요소가 카메라가 움직이지 않아요. 여성 쪽에서 바라봤을 때는 쓱 압박에 들어가는 움직임이 있는데 이 남성 쪽에서는 딱 됐을 때는 움직이질 않아. 그래서 점점 이제 뭐 이 내용은 차차 하고라도 점점 이야기, 이야기를 하면서 압박에 들어가죠. 그 물론 배우들이 그렇게 연기를 하고 있- 연기도 잘 하고 있지만 카메라나 조명, 세트, 어떤 그 연출적인 요소만으로도 그것들을 극대화해서 그 인물들이 갖고 있는 심리를 극대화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점점점 이 여성의 클로즈업으로, 이 여성의 클로즈업까지 들어가죠. 남자는 변함이 없고 여성의 클로즈업까지 압박해서 들어갑니다. 거의. 이 그리고 아주 가까워졌을 때 여성이 이제 울기 시작하죠. 근데 손을 잡아요. 그리고 사인을 하라고 이제 계속 압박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몸을 더 가까이 들이대면서 더 가까이 대면서 총을 여기다 들이대요. 그러면서 자살을 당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점, 점점 점점 들어와 가지고 거의 이제 밀착한 단계까지 왔어요. 그리고 여자가 우니까 그 눈물을 닦아주는 것까지 손이 이렇게 가요. 이거는 뭐 좀 텍스트상 캐릭터가 있어서 좀 그런 묘사인데 어쨌든 더 긴장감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내용상 이렇게 이 부분이 넘어가져요. 어쨌든 여기서 남자가 이겼죠. 넘어가지고 이제 남자가 밖으로 나갔습니다. 남자가 집 밖으로 나갔어요. 자, 여기서는 어때요? 이 커트만 보면은 지금 이 여성 입장에서는 이 내려다보죠. 이 남자가 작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정체가 다 드러나 보여요. 여기서는 환하게. 여기 이 커트만 보면은 이제 얘가 심리적으로 여자애가 올라갔어요. 지위가. 이 남자를, 남자가 이제 당할 차례인 거야. 낮아진 거지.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거잖아, 심리적으로. 그죠? 그래서 이렇게 압박하는. 근데 이 커트가 딱 바뀌는 순간 뭐예요? 어, 어떻습니까? 네, 전혀 그 얘가 압박당하는 느낌이 아니죠. 왜 그런가 보면은 올려다보고 있어요. 이게 무슨 거대한 동상을 보여주듯이 올려다보고 있고, 두 번째로 조명이 백라이트입니다. 아까랑 똑같이 잘 안 보여요. 가까이 완 백라이트 뒤에서 조명이 때려져서 어둡게 잘 안 보입니다. 시꺼멓게. 결국에는 심리적으로는 바뀐 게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이 여전히 이 여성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할 테면 해봐. 그리고 딱 돌아서죠. 근데 여전히 이 남자는 잘 안 보이고 여성은 잘 보여요. 이런 씬인데, 물론 이제 배우들이 연기를 굉장히 잘해서 이런 심리 묘사가 되고 있지만, 그걸 제외하더라도 어떤 연출, 연출적인 재료만으로도 이 부분들이 굉장히 이렇게 정교하게 짜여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물론 이 촬영하신 이 촬영 감독님이 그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로저 디킨스 감독님인데, 쇼생크 탈출, 뭐 뷰티풀 마인드 이때부터 시작하셔가지고 뭐 이 드니빌뇌브 감독님과도 굉장히 막 블레이드 러너도 작업하셨고, 뭐 프리즈너스 이런 작품도 아마 같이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아무튼 이 촬영 감독님이 촬영을 굉장히 잘하시고, 그러니까 거의 레전드급 촬영 감독님이시죠. 그래서 뭐 이런 그 뛰어 이런 굉장한 씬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럼 이런 이 씬을 갖고 이 씬의 원리 원리를 갖고 저도 사실 응용을 해서 이 씬을 이렇게 잘 찍었는데, 이, 이 배운 거를 갖고 이거를 애니메이션에 활용을 했습니다.
되는 거지. 자네 가족들은 또 어떻고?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감당할 수 있을까? 그래도 그걸 밝힐 용기가 있는가?
이 지금 이 내용상으로서 이 사람이 이 인물을 되게 이제 심리적으로 압박하고 있는 어떤 그런 씬이거든요. 그랬을 때 이 건물의 조명이 바깥에서 들어옴으로써 이 인물은 지금 잘 안 보이고, 이 압박을 당하는 이 인물은 되게 환하게 표정이나 이런 게 들여다 보입니다. 그리고 구도상으로도 이 인물은 화면을 꽉 채우고 있고 굉장히 그 압박을 하고 있는 그 느낌을 강조를 했어요. 구도상, 구도랑 그 조명 설정 이런 부분들을, 그런 부분들이 물론 이제 가족용 애니메이션이고 해서 아까 그 시카리오처럼 이렇게 하드, 그걸 세게 그런 설정을 하지는 않았는데 원리는 기본적으로 비슷하게 적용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뭐 그리고 실제 영화에서 작동되는 어떤 그 요소들은 스토리나 배우 연기, 뭐 기타 등등 워낙에 많이 있어서 그런 요소들이 많아서 아마 똑같이 작동되지는 않아요. 영화, 모든 영화에서 어떤 기술이나 그 원리를 똑같이 적용했다 그래도 그게 똑같이 작동되지는 않지만은 영화를 보면서 이런 원리들, 감독님들이 구사하는 이런 기술, 기술, 연, 저는 연출 부분들을 기술적으로 보는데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똑같은 원리로 응용을 하고 그런 시도들을 많이 하고 또 배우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은 어린이들이 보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어떻게 생각하실 이런 부분들을 다룬 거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은 저는 기본적인 원리를 배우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가리지 않고 어떤 배워 나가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도 드니빌뇌브 감독님과 어떻게 보면 로저 디킨스 감독님의 합작인 이 시카리오의 이런 명장면, 드니빌뇌브 감독님의 어떤 그 방대한 연출적인 그 굉장히 많은 요소들 중에 아주 극히 일부분을 짚어보면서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도 또 애니메이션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